위해 지상전은 미루고
Hello everyone.
개입하지 말라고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지금은 all time. 모든 것이요, 모든 것.
공격 직후 이란
아, 여기 가도 저기 가봐도 뭐 마음대로 하나도 없다. 지들 하는 것도 없고 참 사람도 없고 뭐지 그것이야. 그래서 그저 그냥 all time free, free kingdom이요.
IS와 있는 해병대
Free. 저그들 멋대로 사는데 우리는 뭐 멋대로 사는 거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0장
직접 지휘하는 게 아니라 어려운 질문을 할 거라고
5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이 나오죠. 부활이 나옵니다.
있는 인질은 200명이 넘는 걸로 추정됩니다. 하마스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인질로
하지 말라는 거는 하여튼 안 하면 되고 하라는 거 하고 기쁨이 돼야지. 저런 다 벌 받을 거예요. 천벌 받을 거예요. 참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스라엘군이
부활, 첫째 부활이 나옵니다. 참여하는 자는 복이, 우리가 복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첫째 부활이 참여할 줄 믿습니다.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인질 한 명당 막대한 포상이 걸려 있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내 골치가 왜 머리를 지끈지끈 아프냐면 아니 나이를 좀 먹으면 좀 스스로들 알아서들 얼마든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뭐 40대 50대도 무슨 아이만도 못하면 어떡해요. 그런 거는 아유 나는 골치 아파서 하늘나라 가고 싶어요. 빨리 그죠? 예전간에 빨리 저 정리정돈 해놓고 빨리 좀 여러분 보는 앞에서 내가
하마스는 이에 맞서 지난 금요일부터 공급을 대가로 인질 석방 의사를 밝혔지만 이스라엘 측이 인수를 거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뭐라고 그러는 거야? 나라장이다. 국장. 국장으로 우리가 갈란게.
또 인질에게 간식과 차를 제공하는 등 인도적으로 보살피고
할 일을 다 하고 나면 마치고 나면 미련 없이 우리가
이번 분쟁으로 희생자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정말 혈압이 올라서 죽을 것 같아요.
지지
약을 먹고 오늘 일찍 자려고 그래요. 오늘은 막
하마스의 선전전도 치열한 상황입니다.
오호 참
이종훈입니다.
이 트러블이야. Trouble maker들.
전염병인 럼피스킨병에 걸린 소가 강원도 양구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충남에서 처음 발견된 이후 닷새 만에 27곳으로 늘어난 건데 이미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
칼자루는 내가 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지고 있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김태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칼자루,
강원도
맞겠니?
농장 입구에 출입 통제선이 쳐졌습니다.
사단의 패배, 사단의 패배가 나옵니다. 6절 말씀 굉장히 중요하죠. 이 6절 말씀이 봤죠. 권세가 없고 다스리는 둘째 사망이 그들이 하나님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사단의 패배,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사에 나 천년이 뭐야 이거? 우리는 뭐요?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는 그 수가 바닷모래 같으리라. 지금 뭐 마귀 떼다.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하고 불이 나오죠. 불입니다. 지금 불. 또 저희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에 던지우니 어디로 마귀가 불과 유황에 못에 던지우니 거기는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휴, 그리고 최후의 심판이 나옵니다. 이제 최후의 심판. 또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릇 대서하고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고 죽은 자들이 무릇 대서하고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서 책이 나옵니다. 곧 생명책이 생명책 나오죠. 생명책이라는 게 나오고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느니 심판을 받죠. 책들이 다 기록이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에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는 자는 불못에 던지우리.
영풍제지의 시가총액이 오히려
어허.